말씀을 잉태하라. 그래서 말씀을 잉태하라. 나는 목회자로서 하나님 말씀을 받았지만 다 목회자 쪽으로 임하는 게 아니고 각 은사에 따라 여기 세계적인 기업할 사람도 일어나, 세계적인 부자 될 사람도 일어나고, 이 모든 것이 동일한 말씀을 통하여 시작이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한번 받아보실래요? 세게 받아보실래요? 그러려면 자, 마리아식으로 한번 해봐. 내가 지금부터 이제 명령할 텐데, 오늘 저녁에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의 육체적인 모든 질병은 고침을 받으라 할 때에 여러분 마리아 같이 뭐라 했냐? 말씀대로 이루어지다 하면 기적이 일어나요. 오늘 이 가운데 참석한 모든 성도들의 모든 질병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